자, 어제 그 올려준 사주예문이죠. 먼저 구조를 한번 봐봅시다. 일단 이렇게 을계가 있네. 그러면 을계무 봄이죠. 사계도에서 봄이고 성장하다, 이런 에너지들이 똘똘 뭉쳐 있으니 교육, 공직 뭐 이런 성향에 어울리죠. 그죠? 그러니까 연, 월에 이런 글자가 있으면 무언가 공무원, 공직, 그 다음에 그 성정은 주로 교육 쪽 이런 에너지를 갖고 있구나. 그 다음에 나머지 구조들이 어떻게 돼 있는가를 보고 판단을 하면 되겠죠. 근데 여기에서 봤을 때 을계무 삼자조합 중에서 무토가 없어요. 무토가 없다? 그러면 뭐가 없다는 거예요? 을이 성장할, 개가 자신의 발산 에너지를 확실하게 펼칠 터전이 없다. 이 원국만 봐서는 터전이 없다는 뜻은 뭐냐면 직업적으로, 심리적으로 편히 쉴 곳이 없다. 혹은 안정된 일자리가 없다. 이런 뜻이 돼버려요. 그런데 다행히 보면 여기 있죠. 보이죠? 대운에서 여기도 뭐 무오기미가 보이네. 무오기미. 뭐예요? 안정적인 터전이 요때 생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죠? 나머지를 보니까 또 묘목이고 묘목이고, 근데 을, 묘묘 이런 애들은 뭐예요? 얼라들이죠. 얼라들. 얼라들인데 계수가 성장 에너지를 발산해서 성장을 촉진합니다. 뭐 또 이 그 개똥 같은 뭐 식신격이 어쩌고 신약하네 이런 거 따지지 말고 그 부질없는 짓 해봐야 소용없으니까. 그러니 유치원 운영하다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런데 여기에서 잘 보세요. 이렇게 패턴이 여기까지 쭉 갑니다. 그러다 갑자기 여기서 임으로 바뀌네. 임으로 바뀐다는 뜻은 뭐라고 그랬죠? 이거? 블랙홀.
전부 어젠가 이야기했었죠. 그 사람 어디 갔대? 요즘 안 보이대? 이런 게 임수예요. 요게. 그럼 궁희가 뭐예요? 46에서 53세 시간에 있으니까 그 시기에 이르면 기존에 놀던, 그리고 여기 무기미에서 뛰놀던 환경이 어떻게 된다? 이상하게 보이지 않는 곳으로. 그러니까 기존의 사람들 입장에서, 여기에 같이 놀던 사람들 입장에서 이 사람이 여기에 이르면 뭐라 그러냐면, 그 언니 어디 갔대? 요즘 안 보이대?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달리 표현하면 먼 곳으로 가거나 기존과는 전혀 다른 직업 때문에 사람들이 느끼기에 사라졌다? 뭐 이런 식이에요. 아니면 공부하느라 밖으로 안 돌아다니니까 사람들이 그 사람 뭐 하는지 모르겠다, 안 보이더라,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간지까지 따지면 임술이죠. 그죠? 임술은 뭐라고 그랬어요? 술의 전문이라고 그랬죠. 그죠? 어디로 간다고? 삶과 죽음의 갈림길. 여기에서 만약에 공간을 넓게 쓴다면 어떻게 된다? 해외로 간다. 뭐하러 간다? 공부하러 갈 수도 있다. 왜냐? 어차피 임술이라는 게 새로운 영혼과 육체를 얻는 과정이죠. 그죠? 즉 지금 현재의 육체를 벗어던지고 새로운 영혼을 통해서 인목, 갑인을 얻는 과정이에요. 새로운 육체를 얻는 과정이죠. 그러려면 기존의 공간하고 임술의 공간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임술도 해외 이런 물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주로 어디에 있을 때? 여기에 있을 때, 월주에 있을 때, 이건 직업궁이기 때문에 직업적으로 해외와 인연이 있다. 어제 누가 그러던데, 쌤 너무 자세히 밝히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이 사람은 요 시기에 기존에 꽃피던 봄날이 꽃피는 게 아니라 꽃피지 않는 곳으로, 심지어는 죽음이 어슬렁거리는 곳으로, 그런 관련 직업 뭐 이런 개념 혹은 공간을 이동해서 이런 개념을 분명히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사람이 유치원을 운영하다 복지재단센터로 작년이니까 경전이 이제, 아, 이거 센터는 세너, 그죠? 센터로 이직하는 능력을 인정받고 있다. 그런데 복지센터라는 재단센터라는 개념이 이제 여기에서 임술에서 그 에너지를 받은 거예요. 그런데 센터라는 개념이 경까지 해서 을경합을 하니까 여기에 일종의 단체 개념이에요. 혹시 대리점 이런 얘기 다 있죠. 책에 이미 다 설명한 것들이고. 그런데 복지라, 이게 뭔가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서 혜택을 주는 거예요. 혜택을. 그죠? 그리고 자, 그 다음에 문제가 뭐 질문이 뭐냐면, 직장 상사로부터 따돌림, 그만두고 싶을 만큼 심리적 어려움, 업무는 만족스럽다. 자, 근데 내가 분명히 왕따 사주를 올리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사람들이 뭔가 이것도 많이 착각하는데, 왕따가 되려면 기본 조건은 먼저 왕따를 당할 만한 환경이어야 돼. 무슨 말이냐면, 아니 사람이 나처럼 맨날 혼자 짱 박혀가지고 그냥 혼자서 책이나 보고 글이나 쓰고 뭐 이러고 있는데 무슨 왕따를 당하냐고. 이거는 왕따가 아니라 내가 세상을 왕따 시키는 거야. 내가 왕따를 당하는 게 아니라 세상이 왕따 당하는 거지. 그런 환경에서는 왕따가 존재할 수 없어요. 그죠? 왕따를 당하려면 뭔가 막 바글바글 해야 돼. 어이, 꼬맹이들이 막 또 바글바글 이런 개념일 상황에서 무언가 운에서 안 맞아서 왕따 당하는 거지. 그죠? 이게 착각하면 안 돼. 왕따 당했다 그러니까 사주가 굉장히 무슨 응? 맨 또 관살혼잡 타령이나 하고 있겠지만 그런 게 아니고 뭔가 생기 가득한 곳에 쉽게 말하면 살기가 와서 갑자기 떨어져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런 걸 왕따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근원적인 왕따의 속성은 신이죠. 왜? 이거 부처님이라고 그랬죠? 혼자 부처님 혼자 떨어져 나가다, 고독하다, 쓸쓸하다. 그런데 근원적인 환경은 사람들이 바글바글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죠? 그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충분히 바글바글한 상태에 있고 뭔가 운에서 안 맞아 떨어지면 왕따 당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경자년, 신축년 이렇게 되면 당연히 뭔가 이런 에너지들이 적극적으로 움직이지 못하죠. 특히나 신축이 되면 축술이 형을 하면서 이것들이 와그작 와그작 깨지죠. 그죠? 거기다가 이제 나중에 윤회론 책에다가 이미 오래전에 써놨지만 묘축조합, 특별회원들은 다 알죠? 전생에 뭐 처녀 귀신이, 총각 귀신이 그 원혼을 이쯤 갖고서 밖으로 나와서 새로운 육체에 전달된 에너지라고 그랬죠. 그죠? 그런데 그냥 에너지로 보면 묘축은 이 묘목의 좌우 확산, 이 좌우 확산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 응결된다. 또 무슨 자수가 또 뭐 응결된다고 엉뚱한 소리 하는데 해, 축 이게 훨씬 더 많이 연결된다고 그랬죠. 그죠? 그러니 이 사람은 신축년에 당연히 요게 제대로 작동 못하니까 이게 어디서 발생했어요? 여기서 발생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회공에서. 근데 을묘라는 상사 입장에서 봐봐요. 이 여자가 여자한테서 받는 에너지는 고통스러워요. 왜냐하면 개, 신축 이상하게 자기도 모르게 살기가 생기면서 을목 공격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상사가 나를 함부로 대한다 혹은 무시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상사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 사람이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공격으로 받아들이고 방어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괴롭히는 거죠. 이런 느낌을 받아내면 쌍방이 어떤 입장인가를 이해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상사가 괴롭히는 거는 결론적으로는 내가 발산하는 에너지 때문이라는 거를 인식하라는 거죠. 그죠?
만약에 이런 이치를 이해할 수만 있다면 상사가 무조건 나쁜 놈이다, 이런 생각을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아, 내가 문제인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죠? 왜냐? 어찌됐든 신축년의 모양 자체가 답답하고 얼신충에서 살기를 가졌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저 사람은 왜 말투가 저렇게 쌀쌀하지? 뭐 이런 식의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까 저기 다른 웹사이트에서 아니요, 홈페이지에 아니 보니까 뭐 하나 있던데, 예를 이거 해봅시다 하고 끝냅시다. 예를 들어서 뭐 신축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 여자도 많이 방황하겠죠. 묘축으로 자묘 자축으로 병화가 얼마나 이게, 응? 자축 신축 다 어둠 속으로 잠겨버리잖아요. 그죠? 병화의 어둠이 병신합으로 자축합으로 자기 존재 가치를 빛이라는 분산 에너지라는 존재 가치를 적절하게 활용하지 못하니 이제 방황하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내가 왜 사나. 안쓰러운 거죠. 그러니까 살도 쭉쭉 죽고 싶은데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인간관계에서의 갈등, 그 중에 강력한 갈등을 내포하는 조합이 묘축이다.